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오리무중입니다. 오리무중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다섯 오, 마을 리, 안개 무, 가운데 중입니다. 이게 사방으로 오리가 온통 안개 속이다. 방향이나 갈피를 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. 이 말은 후한서 장해전에 기록이 있습니다. 그 오리무중에서 두 번째 그 마을 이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마을 이자는 위에 밭전자와 아래 흙토자가 이렇게 합쳐진 모습입니다. 밭과 흙이 있다는 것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이라는 뜻이고, 이런 곳에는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니 이 마을 이자는 그 마을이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. 고대 옛날에 일, 이는 이십오 가구가 모여 사는 마을을 의미하기도 하였습니다. 중국 후한 때 학문이 뛰어난 장해라는 선비가 있었습니다. 나라에서 여러 번 등용하려 했지만 그는 병을 핑계대고 끝내 출사하지 않았습니다. 고문 상서에 통달한 학자로서 평소 거느리고 있는 문하생만 백 명이 웃돌았습니다. 게다가 전국 각처의 유학자들을 비롯하여 귀족, 고관 대작, 환관들까지 다투어 그 집 문을 두드렸으나 그는 이를 싫어하여 화엄산 고향, 고향으로 낙향하였습니다. 그러자 이 장해를 따라온 문하생과 학자들로 인해 그의 집은 저자를 이루다시피 붐볐습니다. 나중에는 화엄산 남쪽 기슭에 장해의 저잣거리까지 생겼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장해는 학문뿐만 아니라 도술에도 능하여 오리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 즉 방술로서 사방 오리의 안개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오리무중은 본래 이 장해가 일으킨 오리의 안개에서 나온 말인데 그 뜻이 확대되어 방향이나 갈피를 잡지 못하거나 이루 실마리를 찾지 못하는 경우를 뜻하는 말이 되었습니다. 훗날 이 배우라고 하는 어떤 그 도적이 장해에게 도술을 배웠다고 거짓으로 둘러댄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장해는 이 년 동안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기도 하였습니다. 이 시간에는 오리가 온통 안개 속이다, 이 방향이나 갈피를 잡을 수 없다는 오리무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